그, 어디? 위, 아, 위에 우리 안 기다려? 씨발. 진짜 저 씨발 계속. 하나만 먹을게.
니거 먹을 수
내가 사온 거잖아. 형아 나온 거 아니잖아. 불을? 나는 불을 잘 안 하는데. 어, 그 사람 떨어졌다. 저기 있잖아, 그 사람. 어! 아씨. 말하자마자 없어졌는데? 다냐, 너가 없어졌는데? 여기에? 순간이동인데, 순간이동인데 왜 거기까지 가? 그럼 순간이동에서 한번 끝까지 올라와봐. 왜? 어? 단우가 왜 여기 있지? 대누. 깜짝이야. Yes, I do. 하, 힘들었다.